안녕하세요. 국모무당 박비주입니다. 얼굴만 보는 신점, 오늘은 영탁님입니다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영탁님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우리 영탁님은 힘듦과 아픔과 이런 거를 거치면서 이제 중년으로 들면서 퐁 터졌죠. <laughs> 그래서 정말 좋은 일도 많았지만 그 와중에도 아픈 일을 많이 겪으신 분이세요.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들이 익어간다 그러죠. 40대에서 50대를 이렇게 넘어가는 길에서는 뜻하는 일들이나 원하는 일들이 하나하나 또 해결이 되면서 좋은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팬분들의 어떤 관심과 사랑 속에서도 또 잘 익어가실 거라고 믿고요. 근데 우리 영탁님은 인해덕이 부족합니다. 인해덕이 부족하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? 자꾸 구설이 생기고 뜻하지 않는 일들이 사건 사고가 돼서 돌아오죠. 나는 요만큼 했는데 일은 어떻게 돼? 이만큼 한 걸로 부풀어져서 본인한테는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또 아픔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구설이나 시비, 관재 이걸로 인해서 마음을 다칠 수가 있으니까 어떤 일들을 하거나 밀어붙이고 또 당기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의 직성대로 본인의 생각대로 지혜롭게 잘 해결을 하시면은 더 일이 잘 마무리가 되고 또 생각보다 일 처리가 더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이렇게 사람의 덕이 없거나 이런 분들은 사람을 믿으면 안 되죠. 근데 참 그 불행한 건데 그래도 조심은 하시면서 일을 처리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우리 영탁님의 결혼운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아직까지 어떤 결혼의 어떤 로망이나 연애를 해야 되겠다, 사랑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결혼은 뭐 언제든지 또 뭐 마음만 먹으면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우선은 어떤 사업이나 노래나 이런 쪽으로 에너지와 정열을 쏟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024년 영탁님의 건강운은 심폐기능 쪽으로 건강 체크해 주시고요. 사고수가 비치니까 운전도 조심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 멋진 영탁님을 국모무당 박비주가 응원하겠습니다.